길에 관한 에세이. 문덕수. 길은 외롭다, 불안하다, 두렵다. 길은 홀로 끝이 없다. 동서남북이 없다. 스스로 벌레처럼 고불딱 고불딱 별을 더듬고 헤매고 닦는다. 산토끼가 놀라서 혹은 천진스럽게 뜀박질한 숲속의 발자국을 찾아 길이 난다. 서둘러 그 길에 아스팔트를 깔지 말라. 징검돌을 놓아 냇물을 건너고 칡덩굴처럼 산등성이를 휘감아 넘어가며 자국이 남는다. 그 자국에 쇠사슬의 논리를 깔지 말라. 사냥꾼이 나무 틈으로 고개를 살며시 들다간 벼랑간 뛰는 컴컴한 숲속에서 넓은 잎사귀를 펴 초가지붕이나 토담을 덮고 뻗는 호박덩굴 박덩굴 같은 길, 쟁기를 메고 소를 몰고 가는 지친 저녁의 논두렁길, 구불떡 구불떡 오므라졌다가는 쪽쪽 펴보는 지렁이 같은 그 길 위에 서둘러 싸늘한 궤도를 깔지 말라. 길은 모래밭에 묻힌다. 정글 속에 사라진다. 백병전에서 죽는다. 고뇌와 빈곤과 기아와 슬픔에도 죽는다. 횡단보도는 차에 깔린다. 차와 차 사이의 틈을 비집는 길도 결국은 죽는가.
전쟁의 불끝이 옮은 종노이가 비둘기들의 빨간 발가락에서 데모의 깃발 자락에 붙어 펄럭이다가 찢기는 구호 속에서 새벽 이슬을 받은 달팽이의 반짝이는 더듬이에서 이불을 깨어낸 길은 꽃뱀처럼 살아난다.